안녕하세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입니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엑스알피 홀더분들, 오늘 내용은 정말 가볍게 들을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지금 이십사 시간 리플 엑스알피 네트워크 위에서 정체불명의 거대 지갑이 움직였습니다. 규모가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언론 보도를 통해서 리플 내부조차 이건 예측 못했다는 반응이 나왔다는 점입니다. 이건 흔한 고래 이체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억 오천만 개의 리플 엑스알피가 단일 transaction으로 거래가 됐고요. 그 규모는 삼억 천칠백삼십팔만 팔천백칠십사 불이나 됩니다. 이 삼억 달러가 넘는 대규모의 리플 코인이 단번에 이동하면서 시장 전체는 지금 도대체 누구의 지갑이냐, 그리고 왜 하필 지금 움직였느냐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우려스럽게 만드는 것은 이 일억 오천만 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는 건데요. 리플 엑스알피의 정체불명의 거대 지갑 이동, 추가적인 부명과 함께 리플 내부도 당혹스러운 현재의 상황, 지금 이 흐름이 폭발 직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이 리플의 흐름 지금 잡으셔야 합니다. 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질 좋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오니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런 지갑 이동이 있을 때 과연 이 지갑이 거래소로 이동을 해서 매도 압력으로 나타나면 어쩌나 굉장히 불안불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 역시 그래서 이 고래들의 지갑 움직임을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매스컴에서 나온 일억 오천만 개 리플 엑스알피 유에스 달러로 환산하면 지금 삼억 천칠백만 불이 넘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듯이 이 일억 오천만 개의 transaction을 확인해서 이 지갑이 어느 경로로 이동을 하고 어떠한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가 예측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추가적으로 이 일억 오천만 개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 일억 오천만 개가 있은 후에 바로 두 시간 뒤에 또다시 칠천삼백십칠만 구천팔백사십 엑스알피. 네, 이것도 유에스 달러로 따지면 일억 육천이백만 불이나 됩니다. 만만치 않은 규모죠. 이천억이 넘으니까요. 이천사백억 정도 되네요. 네, 그리고 그로부터 또 네 시간 뒤에 삼천만 개의 리플 엑스알피가 또다시 지갑 이동을 했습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 유에스 달러 기준 육천칠백십칠만 오천칠백육십일 불이고요. 네, 이거는 다행스럽게도 업비트에서 이동 경로가 있었던 상태인데 이건 역시 정체불명 지갑으로 이동된 정황이 되기 때문에 해외 글로벌 거래소로 이동을 해서 매도 압력으로 다가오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건지, 아니면 업비트 자체의 장기 보관을 위한 콜드 월렛으로 이동한 건지 그 부면 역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지금 현재 상태의 리플 가격, 앞으로의 추이에 대해서 도움이 되실 것 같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께서 공감하신다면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알림 신청까지 해두신다면 이러한 정체불명의 거대 지갑들의 이동 경로를 포착해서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공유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게 거래소로 이동한 건지 아니면 내부적으로 자산 재배치를 통한 건지 기관들에게 오티씨로 이동된 건지 이런 것들을 예측하시게 되면 리플코인을 매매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죠. 알림 신청까지 해두신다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실 테니까요. 특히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실시간 급등 타점 알림 신청, 불장 알림 신청을 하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댓글로도 불장 메시지 한 번씩 입력해 주시면 제가 놓치는 부분이 없도록 더 철저하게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즉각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시간 급등 타점은 리플의 매수매도 타점을 저 블런이 개발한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시그널과 함께 크로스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그 중요한 시그널이 나올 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먼저 여러분들께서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요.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블런의 리플 엑스알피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의 목표에 맞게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실시간 급등 타점, 불장 타점, 알림 신청은 여기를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정확한 공유를 위해서 오류 없이 연락처 기재해 주신 다음에 아래 부면까지 체크된 상태로 제출하기 버튼만 클릭하시면 원스톱으로 빠르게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영상에 새벽에도 굉장히 많이들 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해외 교민분들께서도 영상을 많이 보시는 상태예요. 해외 교민분들이 적극적으로 공유를 받으시고 계신데 성공의 구간을 만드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분들 역시 이 부면에 해당 사항이 있으시다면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제가 거대 지갑들이 이동을 했을 때 그 부면이 왜 중요하냐고 말씀을 드렸냐 하면, 이렇게 일억 오천만 개나 되는 금액이 삼억 천칠백만 불 이상 되잖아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따져도 거의 사천육백억에서 사천칠백억 정도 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게 한 번에 이동을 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과연 이 지갑이 현재 리플 지갑에서 익명의 지갑으로 이동이 됐는데 이 수신한 받은 쪽 익명의 지갑에서 어떤 경로로 어디로 움직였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이 흐름을 정확히 읽어내시는 분들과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의 차이가 바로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률을 완전히 갈라놓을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 거대 지갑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렸던 거고요.
네, 이렇게 사천육백억 원이나 되는 엄청난 금액이 단 한 번에 이동하면서 수수료가 드는 거는 고작 영 점 영영영사 엑스알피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수수료가 뭐 거의 없다 싶은 거죠. 지금 일 엑스알피가 이 점 이 달러 정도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정교하고 조용하게 실행된 이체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정도 사이즈의 대규모 대량 이체는 대부분 거래소로 들어가요. 아니면 거래소에서 빠져나오거나 혹은 오티씨 이동의 흔적이 명확하게 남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동의 목적지가 정체불명, 알 수 없는 지갑이었어요. 이게 지금 바로 리플 시장을 흔들고 리플 내부에서도 반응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네, 먼저 이 지갑을 추적을 해보고 정체가 드러나지 않은 지갑에 어떠한 가능성이 있는지 그 부면까지 말씀드릴 예정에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께서 영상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일억 오천만 엑스알피 transaction을 확인해 보시면 예, 보낸 지갑은 리플 지갑이 맞습니다. 리플의 일 번 지갑이고요. 리플의 일 번 지갑에서 일억 오천만 엑스알피를 리플의 오십 번 지갑으로 보냈습니다. 근데 이전에도 보면 리플의 오십 번 지갑으로 이억 개를 보낸 적도 있고 십일월 십팔일에, 그리고 또 십일월 십일에도 일 번 지갑에서 오십 번 지갑으로 이억 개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조금 더 이전 거를 살펴보시면 뭐 삼억 개, 네, 오십 번 지갑으로 또 이억 개, 또 이억 개, 정기적으로 이억 개씩 보내왔어요. 이때는 또 이억 오천 개. 어찌됐건 일 번 지갑에서 오십 번 지갑으로 지속적으로 굉장히 억 단위로 이억 개, 이억 오천 개, 삼억 개 이렇게 큰 규모로 이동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지금 마지막 이동, 지금 몇 시간 전에 있었던 일억 오천 개 이동 상태를 확인해 보시면 네, 리플의 오십 번 지갑에서 받은 후에 구분이 없는 알엔 식스 유더블유 지갑으로 이천삼백팔십구만 사천 개 보냈죠. 그리고 알에이알브이엘엔이라는 지갑으로 또 이천만 개를 보냈습니다. 그러면 지금 리플의 오십 번 지갑에서 이 두 군데로 보낸 이 transaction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 지갑들이 어떠한 경로로 어디로 이동을 했는지를요. 네, 먼저 이천삼백팔십구만 사천 개 받은 알엔 식스 유더블유 지갑을 확인해 보시면요. 네, 이천삼백팔십구만 사천육백오십사 개를 받았습니다. 네, 아까 오십 번 지갑에서 받았죠. 알엔 식스 유더블유 이 지갑에서. 근데 이 지갑에서 동일한 금액 그대로 다른 지갑으로 또 이동을 했습니다. 알엔 세븐 디에이비 지갑으로요. 참 이상하죠. 왜 이 금액을 또 다른 지갑, 마치 돈 세탁하는 것처럼 일로 보냈다, 또 일로 보냈다, 또 일로 보내는 그런 식으로 왜 이렇게 이상하게 이동을 했나 끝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이제 알엔 세븐 디 이 지갑으로 들어가서 보면 네, transaction이 굉장히 막 복잡하게 여러 지갑으로 이동된 것들도 보여지고요. 이 알엔 세븐 디 지갑으로 다른 데에서 다른 지갑에서 계속적으로 뭐 이백만 개도 들어오고 코인베이스 십 번 지갑에서 이백이십삼 개, 업홀드에서 육백구십구 개, 조금 짜잘짜잘하게 들어오는 것도 있고 거래가 뭐 원활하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크라켄에서도 뭐 삼백사십이. 네, 여기서 아까 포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 지갑이 지금 현재 알엔 세븐 디 에이비 지갑이죠. 네, 이 지갑에서 이천삼백팔십구만 사천 개. 이게 리플의 첫 번째 지갑에서 일 번 지갑에서 오십 번 지갑으로 이동을 했다가 이 지갑에서 이 알엔 식스 유 지갑으로 갔다가 다시 또 알엔 세븐 디 지갑으로 갔는데 지금 또 알엔 세븐 디 지갑에서 알에이치유큐 지갑으로 또 이동을 했습니다. 동일한 금액이요. 네, 그러면 알에이치유큐피 이 지갑을 또 추적을 해보면요. 네, 이천삼백팔십구만 사천육백오십사 개 좀 전에 보셨던 알엔 세븐 디 지갑, 이 지갑에서 받은 상태에서 쭉 올려보시면은 오만 삼천이백이십구 개가 빠져나간 경우도 있었고 팔만 구천팔백삼십사. 근데 지금 보시면 동일한 금액으로 백팔십사만 삼천사백십사 개씩 지속적으로 동일한 금액으로 전부 다 다른 지갑으로 이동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꺼번에 받아서 쪼개서 전송한 상태죠. 이후에도 백팔십사만 삼천사백십사 개 다 다른 지갑이거든요. 반복적으로 동일 금액, 마치 그 금액을 다 스플릿해서 다른 계좌로 분산한 거, 돈 세탁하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이상하게 이렇게 동일 금액으로 나눠져 있죠. 그러면 그 받은 지갑을 보면 지갑이 바로 오늘 활성화된 신규 지갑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른 지갑에서 받은 지갑 역시 전부 다 동일하게 이렇게 새롭게 활성화된 신규 지갑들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전으로 다시 거슬러 올라가셔서 과연 리플의 일 번 지갑에서 리플의 오십 번 지갑으로 일억 오천만 개를 보낸 이후에 오십 번 지갑에서 다른 지갑 알엔 식스 유 지갑으로 옮겨졌다가 또 알엔 세븐 디 지갑으로 또 옮겨졌죠. 그리고 알엔디 세븐 디 지갑에서 알에이치유큐 지갑으로 또 옮겨졌고 그 지갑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백팔십사만 삼천 개씩 쪼개서 보낸 상태다. 그 이전에 이천만 개 보낸 것도 동일한 움직임으로 세 차례, 네 차례로 움직인 다음에 이러한 방식으로 쪼개기 송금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정체가 드러나지 않은 지갑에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금액이 이렇게 동일하게 백팔십사만 삼천 개씩 나왔을 경우에 첫 번째로 기관이나 파트너의 이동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리플의 오디엘 파트너나 해외 결제 기업들, 글로벌 은행들과 지금 연계가 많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그리고 핀테크 관련 기관들과도 리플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관들과 파트너들한테 이동한 그러한 경우라고 볼 수 있는 확률 한 가지가 있고요. 네, 두 번째로 오티씨 대형 거래, 이 확률이 기관이나 파트너들의 이동보다는 더 높은 확률을 갖고 있습니다. 이 오티씨 거래의 특징은 직접 매도 압력을 남기지 않아요. 바로 지금 보셨던 것처럼 백팔십사만 삼천 개 이 물량들 전부 다 지갑이 오늘 생성된 새로운 지갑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뭐 거래소 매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장외 대형 거래를 통해서 지금 거대 지갑의 위치를 바꾸는 행위를 통해서 준비 단계가 시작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예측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파악하실 때 지금 리플 시장에 엑스알피가 일억 오천만 개나 이동했다는 지금의 이 transaction, 리플 엑스알피를 뭐 팔았다가 아니라 누군가가 거대한 리플 엑스알피를 움직여서 다른 어떤 행동을 준비하고 있는 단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러한 transaction이 일억 오천만 개가 있은 다음에 몇 시간 뒤에 또 칠천삼백십칠만 구천 개가 있었어요. 이건 역시 추적해본 결과 익명의 지갑으로 칠천삼백십칠만 구천 개 입금이 됐고요. 지금 현재 밸런스가 그대로 있는 상태고 이 지갑 역시 활성화된 지 십일월 십사일, 십 일밖에 되지 않은 신규 지갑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십 엑스알피, 백오십 엑스알피 이거는 이 지갑의 안정성 제대로 생성이 됐나 이체가 제대로 되나 테스트로 한 금액들이고요. 실제로는 칠천삼백십팔만 개를 받기 위한 행위였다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앞으로 이 지갑에서 어떠한 이동 경로가 있는지는 제가 지속적으로 고래 지갑 움직임 추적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즉각적으로 중요한 시그널이 나올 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몇 시간 뒤에 있었던 삼천만 개 업비트에서 나간 그 지갑, 업비트 이십이 번 지갑에서 나간 삼천만 엑스알피, 이 리플 코인의 이동은 알 쓰리투파이브 지갑으로 이동을 했고요. 네, 이 지갑에서는 해외 글로벌 거래소인 바이낸스, 바이빗 거래소로 다 흘러들어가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한 것을 여러분들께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시장의 매도 압력으로 나온 물량들이고, 네, 특이한 부분이 또 육십만 개씩 또 계속 스플릿해서 여러 지갑으로 또 이동된 경로도 포착이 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복잡한 transaction을 실시간으로 파악하시면서 매매하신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어려우실 수밖에 없고, 예기치 못한 갑작스러운 거대 지갑 이동으로 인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그러한 경우들도 지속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네, 리플은 내부적으로 주요 지갑과 기관 파트너 지갑의 흐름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죠. 그런데 아까 보셨던 일억 오천만 개의 대규모 이동은 리플이 공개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지갑이었기 때문에 내부에서도 예상치 못한 이동이라는 반응이 나온 겁니다. 네, 리플의 공식 에스크로 지갑이 아니었고요. 리플이 운영하고 있던 지갑도 아니었습니다. 네, 파트너 기업으로도 명확하게 확인되지 않았죠. 그렇다면 남은 건 개인이나 기관들의 대규모 보유자뿐인데, 개인이라고 하기에는 금액이 좀 너무 크죠. 기관일 가능성, 기관들의 오티씨 장외 거래였다 추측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러한 익명의 지갑 이동, 시장이 실제로 두려워하는 것은 이동 자체가 아니죠. 이 이동된 목적이 뭔지 아무도 모른다는 점입니다. 이게 리플 시장의 가장 큰 불안 요소로 작용할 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플 내부에서 당혹이라는 표현이 나온 순간 시장은 이걸 내부가 모르는 대형 플레이어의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공포가 유발될 수 있고, 이전에 일 점 팔 달러 이 부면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면 이러한 공포 구간에 하락이 올 때 다시 못 올 기회를, 마지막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상태가 되실 겁니다. 네, 삼억 달러 물량 일억 오천만 개 단일 transaction, 아무나 할 수 있는 행위는 아니죠. 그냥 일반 애기고래, 어미고래가 아니라 정말 메가고래죠. 제가 메가고래들을 상어고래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거래소로 유입이 없다면 이런 거대 지갑의 transaction이 발생한 경우에 보이지 않는 매집 가능성을 시사를 하는 거고요. 이러한 거래소로 유입되지 않는 매집은 강한 불장 초기에 나타나는 징후로 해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면들은 저 블런이 개발한 불장 지표 시그널에서 지속적으로 공유가 되고 있죠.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시장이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있을 때 계속 이 해수면에서 고래들이 출현하면서 물량을 지속적으로 매집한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고래들이 출현을 해서 고래들의 꼭지점, 이 꼭지점 구간마다 세션별 저가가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재 구간의 저가를 잡으시기 위해서 저 블런이 개발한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이러한 매수 타점 시그널들을 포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구간에서 buy 버튼이 지속적으로 고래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확보한 이후에 buy 버튼이 뜬 이후에 계속적으로 상승 구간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러한 저 블런의 시그널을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영상 아래 보시면 고정 댓글과 더보기 설명글 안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실시간 급등 타점, 알림, 불장 신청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불장 신청을 하셔서 이러한 고래지갑 움직임 추적기를 통한 중요한 매수 매도 시그널, 저 블런의 관점을 공유받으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고래 세력들과 동일한 움직임을 가져가신다면 그만큼 공포에 떠실 게 아니라 공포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 구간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현재 업비트 리플 엑스알피 가격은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한 삼천이백구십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제와 그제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이틀 동안 상승을 하면서 지난 금요일에 이천칠백 원대까지 주저앉았던 리플코인 가격이 삼천삼백 원대까지는 올라온 상태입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지면서 페드워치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존 윌리엄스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하는 발언으로 인해서 급격하게 페드워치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섰었죠. 네, 앞으로 금리 인하는 십오 일 열 시간 남은 상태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십 점 구 퍼센트까지 급격하게 올라온 상태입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은 리플 코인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약세가 있었고, 특히 글로벌 금융시장 모두 에이아이 거품론과 함께 가격이 큰 폭으로 빠졌습니다. 특히 에이아이와 관련돼 있는 이슈들은 암호화폐 시장의 기술주와 관련돼 있는 맥락을 같이 하기 때문에 에이아이 거품론이 등장할 때마다 비트코인과 리플코인 비롯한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악영향을 끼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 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어제 구글의 제미니가 호평을 받으면서 에이아이 거품론이 잠식되면서 뉴욕 증시도 많이 올랐었죠. 나스닥을 중심으로 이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리플 가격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영상을 촬영하는 도중에 마이너스 일 점 구팔 퍼센트, 이 퍼센트 가깝게 하락을 하고 있고요. 삼천이백칠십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은 하락폭이 조금 더 큽니다. 이 점 팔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 솔라나 역시 마이너스 이 점 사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도지코인도 리플 엑스알피와 함께 그레이스케일에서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됐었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도 엊그제의 플러스 오 퍼센트 상승, 어제의 플러스 이 점 칠일 퍼센트의 상승이 무색하게 지금 이 퍼센트가 넘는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리플을 포함해서 메이저 코인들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지속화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이미 메이저 코인들보다 충분한 가격 조정을 거친, 그리고 기간 조정을 거친 코인들이 큰 폭으로 상승하는 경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현재 돈의 물줄기가 어디로 흐르냐에 따라서 단기적인 매매 전략으로 지속적인 수익을 거두실 수가 있고요. 네, 리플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만 하더라도 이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팔 퍼센트, 구 퍼센트 큰 폭으로 상승하는 코인들은 나오기 마련이죠. 주간 상승률에서만 보셔도 일주일 사이에 백오십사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네, 이렇게 단기 급등주 코인들을 포착하셔서 여러분들께서 매매 전략을 이어가신다면 리플 코인 한 가지, 비트코인 한 가지만 불장 끝까지 가져가시는 것보다 완전히 다른 수익 구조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리플 엑스알피의 움직임과 함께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병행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단기 순환매 전략을 통해서 급등주 위주로 어떻게 여러분들의 수익과 직결될 수 있는지 그 핵심 프로젝트 내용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저 블런이 그동안 진행해드렸던 불장 프로젝트 일 기에서 사 기까지 기억하고 계신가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도 참가하고 싶었는데 정말 아쉬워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오백 분 한정으로 불장 프로젝트 오 기를 추가로 신설해드리기로 드디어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이 불장 프로젝트가 뭐냐? 네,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네, 백만 원으로 일억이면 백 배 수익. 이게 정말 가능해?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에서는 말도 안 되게 가능하다, 다들 공감하고 계실 겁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상승률을 보시면 최저가가 영 점 영오 달러였죠. 그럼 칠십 원 정도 됐던 건데 지금은 일억 육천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상승 배수를 보시면 이백십칠만 오천 배나 됩니다. 이더리움 역시 상승 배수가 만 천육백 배나 되고요. 리플코인 엑스알피 역시도 천사백삼십 배나 됩니다. 솔라나 오백팔십구 배, 도지 같은 경우는 팔천사백 배나 되네요. 이렇게 코인 시장에서 이 백 배 상승이 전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럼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불장에서 어떻게 하셔야 이러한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렇게 한 코인만 들고서 백 배 상승을 기다린다는 것은 일 년 안에 불가능할 수가 있죠. 백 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단기 급등할 수 있는 매수 시그널이 나오는 그런 시점을 포착을 해서 매수를 하고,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빠르게 수익을 실현을 해서, 즉 순환매 타이밍을 정확히 잡는 게 핵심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걸 우리 초보자분들, 호린이분들 혼자서 하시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해외 이슈, 기술적 분석, 그리고 코인마다 있는 이 lockup 해제 물량, 이 스케줄까지 직접 확인하시면서 특히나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 말 한마디까지 실시간으로 체크하시면서 코인 매매하시기는 정말 어려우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다 본업들이 있으시잖아요. 새벽에 잠 못 주무시면서 이러한 분석들을 하시고 거래를 하시기는 절대적으로 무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가고 있는 그러한 장이기 때문에 더욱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나 지금은 미국 세력들이 주도하는 암호화폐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주무시는 그 새벽에 어떠한 급등락이 나올지 모르죠. 네, 그래서 저 블런이 딱 오백 분 소수 정예로 이 프로젝트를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분석한 단기 폭등주 위주의 급등 시그널이 포착된 코인들을 공유해드리고 직접 매매한 실전 타점, 매수매도 타점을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립니다. 자, 프로젝트 수익률을 좀 확인해 보실까요? 리플 엑스알피 눌림목 매수 타임 정확히 진입해서 사백이십이 퍼센트 수익, 샌드박스 사백오십일 퍼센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홀딩스에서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세이코인 삼백오십이 퍼센트, 챗지피티 샘 알트만 관련 코인이죠. 홍채 에이아이 관련된 월드코인 삼백삼십오 퍼센트, 게임 섹터의 대장이죠. 이뮤터블 X 삼백구십육 퍼센트, 알더블유에이 대장 블랙락과 연결돼 있는 온도 파이낸스 삼백팔 퍼센트. 네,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리플 엑스알피 레저에서 블록체인에서 미국 국채를 알더블유에이로 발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 코인이죠. 리플 코인 엑스알피와 함께 이 니어 프로토콜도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한 코인인데요. 심지어 육백팔십구 퍼센트나 수익이 잘 나고 있습니다. 두바이 암호화폐 프로젝트 아이오타 오백오십삼 퍼센트, 비트코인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재단 이오스 삼백사십팔 퍼센트, 네, 그레이스케일에서 프리미엄을 많이 주고 산 코인이죠. 파일코인, 에이아이와도 연결돼 있는 데이터 저장 코인, 파일코인은 이백구십사 퍼센트. 네, 이렇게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이시죠? 다 실제 수익률. 이렇게 제가 매매하려고 분석한 타점을 그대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려서 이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불가능한 것이 아니다. 우리 함께 만들어 보시자 라는 취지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폭락 구간 그리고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까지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큰 상승이 있을 때 고점에 물리셔서 지금 손실 복구가 절실하신 분들, 그리고 초보자분들, 코린이 분들, 네, 이런 분들께서 빠르게 신청하셔서 코인 불장에서 낙오되지 마시고 꼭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불장 프로젝트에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 영상 더보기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 블런의 리플 엑스알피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의 목표에 맞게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실시간 불장, 급등 타점, 알림 신청은 불장 신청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영상 중에 나오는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일억 프로젝트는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시겠죠. 네, 그리고 매일 나오는 그러한 시그널이 아니라 정말 기관들, 세력들이 매집을 다 끝내고 급등할 수 있는 그 시그널이 나올 때 그 시그널을 포착을 해서 급등 직전에 히든 카드와 같은 큰 폭의 상승률을 기대할 수 있는 히든 코인, 이 히든 코인은 여기를 클릭해 주실 수가 있겠죠. 히든 코인에 대한 보면은 시그널이 나올 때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낮은 단가에 진입을 하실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히든 코인 같은 경우는 영상 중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한꺼번에 매수를 하시게 되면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가에 매수하실 수 있는 가격 안정화 정책의 일환으로 기수를 정해서 한정된 인원분들에게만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그 다음 기수에서 또 매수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시간 차이를 두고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유 신청을 하실 때 개별로 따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세 개를 다 하셔도 되니까요. 별도로 여러 번 개별로 해서 불편함 없이 원스톱으로 한꺼번에 신청도 가능하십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류 없이 연락처를 기재해 주셔야 정확한 공유가 가능하시겠죠. 또 새벽에도 굉장히 많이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시차 때문에 해외 교민분들이 많이 또 보세요. 그분들 역시 이 부면에 해당 사항이 있으시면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이 부면 체크된 상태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원스톱으로 자동 전송이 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하고 빠르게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신청까지 해두신다면 이 변동성이 심한 리플코인 시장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가져가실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더 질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댓글에도요, 불장 이렇게 입력 한번 해주시면 이번 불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수익 극대화 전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더 놓치는 부면 없이 최대한 철저하게 분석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요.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질 좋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오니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